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멋진 플레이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양팀 서포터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이 기다려왔던 경기거든요. 저 또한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이거지.
슈팅!
옵사.
업사이드네.
골!
아, 아깝다.
헤더!
이야!
이어지는 공세!
아, 있어요!
오!
우와!
어이, 와, 아깝다.
막았어요. 봤는데요. 끊어냅니다.
나이스.
아, 좀 움직여.
뺏고.
열려있으면 슛!
나이스.
아, 진짜 진짜 어렵다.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비티냐,
컨트롤이 전혀 안 되고 있어.
크리스티안 비에리.
들어갔어요.
자,
왔어요.
나이스.
갑니다.
이거지.
예.
히바우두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오, 이게 뭐야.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와, 나이스!
여기서 때립니다.
나이스!
우와, 와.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 있는데요.
나이스.
좋은 슈팅! 이케르 카시야스.
와, 아래로 쳐야 되나?
아.
잘 찼어요. 루이스 피구 먼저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아이씨. 잠시 고민했어요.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박스 안쪽으로.
좋아요.
아하.
아니, 옵션 키를 몇.
보여주는 재미있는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히바우두 왼쪽 측면으로 슈팅!
들어가라. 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앞.
어.
네, 맞대결입니다.
아주 애쓴다 너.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바쁘겠다.
음바페, 히바우두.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공간으로 찔러 슈팅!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만 뎀벨레.
상대의 리듬을 빼앗았어요. 중원을 이만큼 장악하게 되면 주도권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오케이.
있어요!
슈팅!
아, 까비요.
아니, 왜 저렇게 날아가냐, <laughs> 진짜.
칸 선방. 좋은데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링컵이야?
무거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엄청 무거워요.
달리다가 중력이 막 끌어당겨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나이스.
왜 니가 나와?
슛!
이거지.
우와!
맨체스터 파트릭 비에이라 끊어냅니다. 벗어났습니다. 전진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가세요.
슈팅!
이거지.
이거지!
아.
걷어냅니다.
뒷공간으로 루이스 피고
뭔 싸요?
이야, 흐름 좋아요.
머리에 맞췄어요.
꺼져!
찍어!
이거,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디디에 드록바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아, 그쪽이 아닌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와, 가는 거야?
오, 갔어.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슛!
와.
이야.
바르셀로나 들어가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내려. 찍어 내려. 그렇지.
덴젤 둠프리스 날카로운 회전이 실린 크로스가 굉장한데요. 크로스 올립니다.
이거지!
이거지.
미쳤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약간 떨어진 상태일 수가 있거든요.
야, 이씨. 무슨 패스요.
초반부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정된 플레이로서 경기력을 먼저 끌어올릴 필요가 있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나이스.
아, 노리나요?
와!
슛!
이거지!
맨체스터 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말디니, 비티냐, 아, 기회가 왔습니다.
오케이. 열렸어요.
슈팅!
아, 어저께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
와, 까비.
아, 씨.
슛! 조던 픽포드 위험한 상황입니다.
버터가 안 먹었어요.
받았습니다. 과연 살짝 올리는 패스.
아니, 야. 저 새끼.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툭.
이거지? 야, 안 되네.
갑니다. 아, 이
아, 야.
잡는 지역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저기서는 안 되는 건가? 참, 신기하네.
헤더!
나이스.
와.
골키퍼 선 음바페 직접 몰고 갑니다. 좋은 찬스. 슛!
이거지? 야.
이거지.
조던 픽포드.
아, 아깝다.
아. 패스. 패스. 이거지?
슛!
이거지?
이거지.
맨말 멋졌습니다.
오, 쉽지 않은 슛이었는데 침착하게 잘 밀어넣었어요. 역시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는 선수죠.
거제. 그지?
호날두 두 골을 기록합니다. 자, 슈팅!
이거지. 아, 아깝다.
야.
공
아!
머리에 맞췄어요.
뭐야?
와, 저기 다
막아냈습니다.
뭐야?
막네.
아, 씨, 빨강.
픽포드.
왜 이럴 때 빨간 거야? 이게 밖에 나갈 때까지 빨가면 계속 있는 거잖아.
다행이네요.
밖에 나갈 때까지. 끊어질 때까지.
이걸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예요.
금방 나가는데?
잘 차고 잘 막았네요.
패스. 아이씨.
공 빼앗습니다. 슈팅!
이거지.
이거지. 이유정인가 김유정인가.
김유정 아니야? 아역 배우?
자, 후반전
옛날에?
맞아요.
시작합니다. 비티냐, 히바우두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필로 끊어냅니다. 엘링 홀란드 움직임을 봤는데요.
이거지.
슛!
이거지.
야, 얘는 진짜.
맨체스터 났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들어갑니다.
올라와. 그럴 줄 알았어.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가세요.
뒷공간으로 루이스 피고 제쳐냈고 루이스 피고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꺼져!
찍어.
이거지. 안 가냐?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어? 어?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공중요새.
태클.
나이스.
휘슬이 울립니다. 자, 어떤 승부가 나오게 될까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어우.
아스널 대 캄보디아.
어, 뭐야? 그게 아닌데?
슛!
오, 뭐야?
이거지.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와, 골대.
얘네 엄청 느려요.
가로챘습니다. 오늘 경기 초반에 어떤 경기 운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이제 막 시작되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선수들의 체력이 충분해서
호날두.
찍어. <laughs> 야,
적극적으로
덴젤 둠프리스, 과감한 크로스가 오늘 경기에서도 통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나이스.
만들 수 있나요?
슈팅! 아, 이걸 막네요.
작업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현재로선 골 결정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에리, 디에고 마라도나
오케이.
흘렸어요.
이거지.
이거지.
아스날, 비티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디에고 마라도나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그렇지,
뒷공간으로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걸 못 잡는 건 말이 안 된다.
빠져들어갑니다. 아, 슈팅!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아스날! 자, 열렸는데요. 지금 열려있는데요. 리오넬 메시. 메시 측면 공간으로 패스. 가운데로 보낸 헤더!
이거지. 야.
자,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죠.
머리에 맞췄어요.
이구 이구.
튀어나옵니다.
오, 이거 뭐야?
드록바.
아스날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야. 그게 빠져버려네.
여기서 터지는군요. 볼이 나옵니다.
세레까지 하고 좋아.
세레. 이 와중에.
야, 우리
수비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와. 어, 들어가.
아, 주가
루이스 피고 제치고 나갑니다.
어떻게 따라올 건데? 어떻게 따라올 건데?
자, 기회가 왔습니다.
아유, 쇼패스를 눌러버렸네.
레이카르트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이거.
좋아요.
머리로
와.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동료를 잘 봤는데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올라와 그냥. 오, 액보.
슛!
야,
우와.
득점에 성공합니다.
키퍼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안
이제 남은
잘했다.
올라가요.
점수차 딱 한 점 차.
잘했다.
신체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더욱더 완숙해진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에이, 오펜데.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오케이.
비니시우스
찔러주는데요.
이거지?
만들 수 있나요?
이거지.
골을 올립니다. 아스널.
리발도 했네.
가자.
아스널 먼저 앞서 나가는데
호날두인 줄
리발도.
성공합니다.
이거지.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그냥 패스했어야 돼?
디에고 마라도나. 패스가 아깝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빨감.
슛!
슈팅! 디다 선방!
와.
비니시우스
가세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띄워주는 패스. 자, 기회 슛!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환상적인 골입니다.
이거지.
컵에 의한 나르도 결정력.
훌륭한 마무리.
이거지.
아, 또 들어갔어요. 연속골입니다.
이거지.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못생긴 컵한테 이거지.
사악하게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나이스.
호날두
그렇지?
연결이 될까요? 슛!
아,
처리해야 돼. 비니시우스, 디에고 마라도나,
아, 까비요.
주드 벨링엄.
태클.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왜 파울이야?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이게 파울. 아, 아깝다.
주드 벨링엄,
빠르게 올라가야죠.
우스만 뎀벨레, 음바페 공간으로 패스.
야.
흐름 좋아요.
슛! 골키퍼의 선방!
하, 진짜 저거 어저께부터 저거 진짜
뭐야, 나 못 걷어냈어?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뒤에서 다리 쭉 빠져나가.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들어갑니다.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쭉 가셔도 되겠는데요?
제쳐냈고
이거지!
없어요.
<laughs> 미쳤다.
이거지!
아스날 한 골 더 들어갑니다.
미쳤다, 미쳤다.
추가골입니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지. 이게 비니시우스 다 되지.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아니, 당연히 저기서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아스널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아, 또야. 아, 빨감 진짜. 저 빨감이에요. 진짜 빨감. 멈췄어요.
리오넬 메시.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던지기입니다.
저도 뱅글.
됐다.
덴젤 둠프리스, 네스타, 덴젤 둠프리스, 스루 패스. 측면으로 빠집니다.
이거!
머리로 맞췄어요.
이거지! 아!
리오넬 메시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크로스.
아, 이건 좋았는데.
공 걷어냅니다. 공 홀란드, 코스타 쿠르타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아, 안 넘어가.
루이스 피고 어떻게 할까요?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박스에 동겨 있습니다.
아,
피해.
아,
놓쳤습니다.
드로그바 왜 피해?
슬라이딩 태클. 리오넬 메시,
태클에서 공 잡으면 절대 못 잡아요.
페드리.
아니, 왜 바뀌어줘?
자, 찬스가 왔어요. 절묘한 위치. 직접 해결한 슛.
또 이렇게 먹어? <laughs> 진짜 웃긴다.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반복이야, 반복?
징그럽.
엘링 홀란드. 이 선수의 머리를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패스 받고 둠프리스.
흐름이 좋은데요.
이거지!
이거지!
아, 깝이다.
비티냐
자, 이거 있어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덴젤 둠프리스 크로스합니다.
그러니까 제 끝에 놨어야 되는데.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슛!
아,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둠프리스를 풀어주면 제
슛!
길게 뿌려줍니다.
패스 지린다.
측면 공간. 덴젤 둠프리스.
찔러주는데요.
아, 찬스입니다. 루이스 피고.
패스.
루이스 피고 먼쪽으로.
한번 넣어라. 넣어라.
이거지!
이거지!
아우, 지겹다, 지겨워, 진짜. 아우.
들어갔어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거든요.
코옵, 씨. 뭐야.
그가 드리블을 시작하는 순간 그는 시공간을 지배할 테니까요.
네, 드리블과 패스를 통해서 공간을
나이스.
오케이.
만들어내는 능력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중거리
나이스!
이거지!
갑니다.
<laughs> 이거지!
들어갑니다. 비니시우스, 부드러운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뚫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팀 공격의 기점이 될 수 있는 선수인데요. 끊어냅니다.
아, 양반이야.
바르셀로나로선 여기서 역습을 노리려는 것 같은데요.
예, 상대의 뒷공간을 한다.
이 미친 새끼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오케이. 아!
비니시우스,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오, 나이스. 아, 아깝다.
걷어냈습니다. 아, 너무 보였죠? 먼 거리 슈팅!
에이.
오바가 스티븐 제라드 제치고 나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아, 이거!
슛!
와, 또 치네.
와, 이게 누구냐.
바르셀로나 여기서 동점 따라붙는데 성공합니다.
와. 와, 세레도 처하네.
수아레즈. 아예 안 빠졌다.
비티냐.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저 새끼 진짜, 씨.
아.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와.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피케 가로챕니다. 자, 위험한데요. 마케렐레
오케이.
상대 맞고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스트레스 받았어.
비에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찔러줍니다. 열려있는데요. 슈팅!
먹어라, 와!
골키퍼 선방!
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스널 미드필드 진영에서 긴 패스를 통해서 단번에 득점을 노리는 패턴인 것 같은데요.
오케이.
네, 맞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슛!
이거지!
이거지.
들어갑니다.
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링커.
아스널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1대 슈팅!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스널 추가점을 올립니다.
<laughs> 가만.
연속골입니다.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마라도나한테 준 건데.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좋은 찬스 때립니다.
이거지.
이거지.
아스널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비티냐. 자, 연결될까요? 자, 여기서 슛!
좋아요.
미쳤다.
아스널 한 자신 있게 밀어넣습니다. 역시 대단합니다.
파워슛.
자, 지금은 정말 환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정확.
슛! 아스널
와.
야, 뎀벨레는 뎀벨레네요.
여기서 터지는군요.
야.
골이 나옵니다.
뎀벨레?
아스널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지.
패스가 연결됩니다. 비에리.
우와, 독수리야?
와!
아스널 추가 득점에
미쳤어.
독수리냐고.
성공합니다.
미쳤냐고. <laughs>
미쳤어.
말디니
자, 이건 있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예리.
아, 이거 못하네.
아, 약간 모자랐군요.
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엘링 홀란드 제쳐냈고 그대로 크로스.
드록바의 찬스.
이거지.
머리로
미쳤다, 씨.
이거지.
아스널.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떨궈요. 아, 코너,
대단합니다.
잘못 올렸어, 내가 잘못 올렸어.
코너, 코너. 어이?
아스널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 슛!
아,
아!
잘 맞은 슈팅이요.
이는 슈저요.
아, 선발.
네, 선발.
후반전입니다.
뺏겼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와,
아!
어이구!
자, 세컨 볼인데 슛!
어이구! <laughs> 이럴 수가.
막잘.
진짜 막자리인데.
오늘 막잘 없었는데 이걸로 막잘.
아, 그냥 쭉 안 차고 쭉 갈 거 그랬나? 그냥. 아.